할렐루야. 오늘 말씀은 사도행전 21장 17절부터 40절입니다. 예루살렘에서 붙잡히다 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가이사랴에 머물던 바울은 아가보가 바울의 띠로 자신을 묶으면서 이 띠의 주인이 예루살렘에서 이렇게 될 것이라고 했습니다. 그때 그 예언을 듣고 있었던 자들은 바울로 하여금 예루살렘에 가지 말라고 말렸죠. 그때의 내용은 이러합니다. 우리가 그 말을 듣고 그곳 사람들과 더불어 바울에게 예루살렘으로 올라가지 말라 권하니, 우리가 바울을 말렸다고 합니다. 사도행전의 기록자인 누가는 왜 여기서 우리가 라고 했을까요? 그것은 그 속에 누가 자신도 포함되었기 때문입니다. 누가가 어떤 사람입니까? 바울과 함께 동행하면서 바울의 행적을 기록한 사람이지 않습니까? 그런 사람의 눈에도 바울이 예루살렘에 가는 것이 위험하고 위태로웠던 것입니다. 그러나 바울의 결심에 흔들림이 없다는 것을 알자 우리가 주의 뜻대로 이루어지이다 하고 그쳤다고 합니다. 바울이 결심하고 갔던 길, 때론 가장 가까이 있는 사람조차 이해하지 못할 정도였습니다. 그런 길을 주저하지 않고 걸었던 바울, 하나님 나라에서 별처럼 빛날 가치가 충분해 보입니다. 바울의 일행이 예루살렘에 도착하자 믿음의 형제들이 기쁘게 반겨주었습니다. 당연히 하나님의 일하심에 대해 보고를 했죠. 그리고 그들이 듣고 하나님께 영광을 돌렸다고 합니다. 이렇게 보고를 하고 주께 영광만 돌리는 그런 자리가 된다면 얼마나 좋겠습니까? 이미 바울에 대한 소식을 모르는 사람들이 없을 정도였기에 한 가지 염려스러운 이야기를 합니다. 그것은 예루살렘에 있는 열성 율법 당원 유대인 성도들이었습니다. 그들의 숫자도 수만 명에 이를 정도였죠. 이들은 모세의 율법에 목숨을 걸고 있었습니다. 마치 바울이 다메섹에서 주님을 만나기 전처럼 말입니다. 바울은 자신도 그러했기 때문에 이런 자들의 특징과 성향을 훤히 꿰뚫고 있었겠죠. 비록 이들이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했지만 모세의 규례도 지켜야 한다는 확신을 갖고 있었던 것입니다.
그래서 교회 지도자들은 열성 율법 당원인 유대인 성도들과 바울이 갈등이 없었으면 했습니다. 익히 바울은 선교를 통해 모세의 율법이 아닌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으로 하나님의 자녀가 된다고 가르쳤죠. 이것이 비유대인들에게는 지극히 자연스러운 것이었지만 열성 유대인들에겐 결코 용납할 수 없는 것이었습니다. 안식일을 거룩히 지키기 위해 안식일에 적들이 쳐들어와도 방어하지 않을 정도였으니 말입니다. 그런 자들에게 할례를 폐한다, 관습을 폐한다고 하면 거듭났음에도 불구하고 용납되지 않았던 것입니다. 현재 바울이 예루살렘에 온 것은 선교 보고를 하고 장차 로마와 서바나까지 가는 것이지 않겠습니까? 그런데 불신자 유대인이 아닌 믿는 유대인 성도들과 전쟁을 하게 된다면 상황이 아주 곤란하게 될 것입니다. 당시 예루살렘 교회 지도자들도 그것을 염려하고 있었죠. 그래서 저들과 시비를 붙지 않도록 한 가지를 연출하면 좋겠다고 했습니다. 교회에 믿기로 서원한 네 사람이 있는데 그 사람들에게 결례를 행하고 비용을 들여 머리를 깎게 하는 것이 어떻겠냐는 겁니다. 나실인의 서원과 관련된 머리 깎는 것과 결례 행위는 율법을 지키고 있다는 외적 표식이었습니다. 물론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거듭난 성도들에겐 이런 외적 표식은 의미가 없죠. 그렇지만 당시는 교회가 생긴 지 얼마 되지 않았고 복음이 확실히 뿌리를 내리지도 못한 상태였습니다. 특별히 율법의 본산지인 예루살렘에선 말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열성 율법론자 유대인들이 복음 안에서 완전히 돌아서는 데는 시간이 필요했습니다. 적은 숫자라면 얼마든지 가르칠 수 있었겠지만 수만 명이 되니 쉽지가 않았던 것입니다. 교회 지도자들의 권면에 바울도 수긍을 합니다. 상황을 누구보다 잘 알고 있었기 때문이죠. 또한 이것이 절대적인 진리도 아니고 구원과 밀접한 관계가 있는 것도 아닌데 굳이 목숨을 걸 필요가 없었던 것입니다. 그래서 바울은 그 권면을 받아들여 결례와 머리 깎는 일을 행했죠. 당연히 열성 유대인 성도들은 바울의 행동을 보았기에 바울과의 갈등은 미연의 방지가 될 수 있었습니다.
이 부분에 대해 성경을 해석하는 이들마다 견해가 조금씩 다릅니다. 바울이 율법주의자들에게 굴복했다고 말하기도 합니다. 여러분의 생각은 어떻습니까? 그렇게 보이십니까? 아니면 바울이 더 많은 영혼들을 얻기 위해 지혜롭게 그들의 요구사항을 수용한 것으로 보입니까? 바울은 이미 복음을 위해 목숨을 건 사람입니다. 그런 사람이 율법주의자들에게 굴복한다는 것이 가능하겠습니까? 그럴 수 없죠. 당연히 더 큰 뜻을 이루기 위함이었습니다. 아직 완전하지 못한 유대인 성도들도 가르치고 더 많은 사람들에게 이 복음을 전하기 위해서 말입니다. 바울이 유대인 성도들과의 갈등 문제는 사전에 미리 예방했지만 완전 꼴통 유대주의자들과의 관계는 이제부터 본격화됩니다. 바울이 예루살렘에 있다는 소식을 접한 아시아, 곧 에베소에 있던 유대인들이 여기까지 쫓아왔습니다. 거기서부터 바울을 제거하려 했지만 실패를 하자 여기까지 온 것입니다. 그들은 에베소에서도 군중들을 충동시켰듯이 예루살렘에서도 무리들을 충동시킵니다. 한마디로 바울은 우리가 생명처럼 여기는 율법과 유대인들을 비방했고 헬라인, 즉 이방인을 데리고 성전에 들어가서 거룩한 곳을 더럽혔다고 말입니다. 정통 유대인들이라면 이런 말을 들었을 때 뺑 돌지 않겠습니까? 더군다나 군중들은 진위를 따지기 전에 행동부터 하는 특징이 있습니다. 선동가들의 말에 가장 쉽게 휘둘리는 존재들이죠. 역시 예루살렘의 유대인들도 그러했습니다. 온 성이 소동했고 백성들은 다짜고짜 바울을 성전 밖으로 붙잡아 내었습니다. 이전에 바울이 에베소 사람 드로비모와 함께 있었던 적이 있었는데 유대인들은 그 드로비모를 데리고 성전에 있다고 소문을 낸 것입니다. 바울이 성전에 혼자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군중들은 바울을 붙잡아 죽이려 했죠. 이때 치안을 담당하는 천부장의 귀에 소요의 소식이 전해집니다. 천부장은 급히 부하들을 데리고 현장에 도착하죠. 자칫 이런 소요로 인해 자신의 입지가 흔들릴 수 있기 때문입니다. 무리들은 로마 군인들을 보자 바울 치기를 그쳤습니다. 당연히 자신들의 행위가 불법이었기 때문이죠.
천부장은 바울을 따로 세운 후 상황을 물었습니다. 그러자 사람들의 말은 중구난방이었어요. 당연하죠. 군중들은 사실관계를 따르지 않고 분위기에 휩쓸렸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천부장은 일단 이 자리를 피한 후에 모든 상황을 파악하려고 했습니다. 당연히 바울의 목숨은 안전하게 보호가 되었겠죠. 절묘한 타이밍, 이때도 하나님은 그렇게 역사하셨습니다. 사람들의 방법으론 해답이 없을 때 하나님은 피할 길을 만들어 주십니다. 우리들의 삶에도 그러하지 않겠습니까? 하나님은 지금도 우리 삶에 동일하게 역사하십니다. 그러므로 오늘도 우리를 통해 이루어질 하나님의 역사를 바라보고 믿음으로 전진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